안녕하세요. 일하며 육아하고 맨발 걷는 일육맨입니다. 오늘로써 맨발 걷기 삼백오십팔 일차, 현재 여덟 시 반 식사하고 저녁 시간에 맨발 걷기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맨발 황토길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영상을 길게 못 찍겠어요. <laughs> 사람들이 많으니까 사실 제가 셀카봉 들고 이렇게 다니는 게 좀 어색합니다. 음, 그래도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 하는 얘기들이나 또 제가 맨발 걷기 하는 과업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려야 하겠기에 어, 부끄러움을 뒤로 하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, 저만 지금 잘하면 되죠. <laughs> 아마 다들 맨발 걷기 하시고 댁에서 지금 식사하시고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저대로 오늘 엄청나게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음, 매일 제가 수영도 하거든요. 수영을 하면 그 수영장 안에 거품으로 이렇게 막 그 수압, 수압으로 이렇게 쏘는 기계가 있어요. 거기 가가지고 발바닥 자극, 그 다음에 뭐 좀 어깨나 그런데 굳은 그런 곳들 이렇게 풀어주고 막 그렇거든요. 그거 요즘에 <laughs> 재미 들려가지고 그거 하고 나면 <laughs> 엄청 피곤해요. 그럼 또 한숨 자요. 한숨 자고 일어나가지고 또 할 거 하고 그렇습니다. 음, 아, 오늘 시-, 맨발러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지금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. 음, 아, 그리고 어제 제 영상에서 이제 영상을 이제 하나, 둘 이렇게 한 일주일 간격으로 일주일 동안 영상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저를 그 다음에 또 새롭게 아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야, 너 다시 돌아왔냐? 반갑다 <laughs> 해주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아, 힘이 납니다. 제가 어제, 어, 제가 지금 맨발 걷기 하는 이유가 이 힘든 마음 속에서 그거 극복하고 한 발 한 발 지금 내딛고 있는 상황이니까 같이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 영상에 힘이 같이 되어 주시라, 이제 그런 부탁을 또 호소를 드렸었는데, 이렇게 지나가다 보신, 옛날에 보셨던 분들이 야, 너 다시 시작하냐, 반갑다, 앞으로 잘해라 <laughs> 그런 식의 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음, 아주 힘이 됩니다. 뭐 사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그 클릭률이 상당히 낮아요. 옛날에는 영상 하나 올리면 최소 몇천 건 클릭돼서 많이들 봐주셨거든요. 근데 지금 올리면 많이 읽혀봐야 어, 이백 히트, 히트수가 그 이백 건 아래예요. 그러니까 너무 너무 저조한 그 열독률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이거 열독률을 좀 높여야겠는데? 라는 생각을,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만, 많이 읽혀야지만 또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수익도 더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제가 했다가 안 한 지, 안 하고 또 다시 시작한 지 며칠이나 됐다고 지금 제가 벌써부터 마음 급하, 급, 급하게 일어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보실 분들은 보실 것이고 또 그냥 넘기실 분들은 넘기실 거니까, 그거에 제가 너무 막, 아, 클릭수가 왜 이렇게 안 되지? <laughs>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지 않지? 그런 스트레스, 그런 걸 좀 저 스스로 많이 벗어 던져보려고 노력을 해야겠습니다. 이제 하다 보면 또 저와 함께 맨발 걷기 해주시는 분들 분명 있으리라 생각도 들기 때문에 그분들 같이 모아서 해볼 생각으로 따박따박 해 나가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참 많은 사람들이 나오셔가지고, 그래도 이렇게 많이들 나오셔가지고 맨발 걷기 하시니까 좋습니다. <laughs> 안 하면 못하진 않잖아요. 다들 나와 주셔가지고. 맨발 걷기를 하면 이제 이 황토길에 발바닥을 대니까 차갑잖아요. 그래서 시원하긴 한데 하다 보면 땀이 주르륵 주르륵 또 흘러내립니다.
아, 아니나 다를까 저 영상을 찍는 거를 궁금해 하셔가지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다 힐끔힐끔 쳐다봐요. 아, 쪽팔려. <laughs> 아, 얼른 오늘은 영상 짧게 찍, 찍고 제 나름대로 맨발 걷기에 집중을 해봐야겠습니다. 근데 저분들 너무 빨리 걸으시는데 음, 어싱 효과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최대한 따박따박 수련하듯 한 발 한 발, 삼보 일배 정도도 아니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빨리 걸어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약간 속보 형태로 걸으시니까 제가 저도 마음이 급해가지고 저분들 지금 제 뒤로 다시 가셨거든요. 다시 올, 올, 오기, 오면 또 저, 제 영상을 보실 것 같으니까 최대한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<laughs> 오, 지금 뒤에 또 금세 따라와요. 아, 참. 아, 근데 이 여기 황토길은 진짜 찐 황토입니다. 그래서 말랑말랑하고, 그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물을 간간히 뿌려주세요. 그러니까 찰흙처럼 이렇게 찐덕찐덕해서 맨발 걷기 하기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저는 이렇게 맨발 걷기를 시작해서 한 1시간 정도 맨발 걷기를 할 생각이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 또 내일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나 어떤 것들 말씀을 드릴 새가 없이 지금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아, 이렇게 매일 꾸준하게 하는 게 서로 간의 건강을 챙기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저처럼 이렇게 <laughs> 셀카봉 들고 영상 찍으면서 하, 하면 남 눈치도 보여서 조금 이 효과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정말 짧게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 내일 또 긴 얘기, 오늘 못다 한 얘기 많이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내일 또 아침에 혹은 점심때 저녁에 시간이 허락되는 그때 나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